초보부터 프로까지, 서킷 주행부터 오프로드까지 대한민국 넘버원 유병하 선수가 직접 알려드립니다. 유병하 라이딩 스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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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쿨. 앵난이 채널은 유병하 프로와 함께합니다. 나는 이런 말을 엄청 자주 듣는다. 내 취미가 바이크라고 했을 때 주변에 듣던 사람이 내 지인 누구누구도 오토바이를 타다 죽었다. 그래서 그때가 언제냐고 물어보면 열 명 중 아홉 명은 고등학생 때라고 대답을 했다. 정말 놀랍도록 대부분이 그렇게 대답했다. 그리고 꼭 그 뒤에는 그래서 오토바이는 위험하다라고 덧붙여줬다. 정말 모순적인 말이다. 고등학생 때는 뭘 타도 위험하다. 그런데 그런 그 고등학생에게 면허를 내어준 사람이 누구일까? 누가 그런 고등학생에게 바이크를 타게 내버려뒀을까? 그리고 누가 오토바이를 위험하게 만들고 있었을까? 오토바이 사고 기사를 잘 살펴보면 상당수가 교차로 사고에 대한 기사다. 교차로에서 신호위반으로 사고가 났고 교차로에서 후미추돌 사고가 발생했다는 기사다. 정말 모순적인 일이다. 그 교차로로 보낸 사람은 누구일까? 누가 우회도로를 만들고 자동차 전용 도로를 만들었을까? 그래서 누가 오토바이를 위험하게 만들고 있었을까? 도로 질서를 어지럽히는 유형의 글들을 잘 살펴보면 상당수 배달 라이더 탓을 했다. 신호 위반, 인도주행 등의 불법적이고 무질서한 주행을 그 이유로 꼽았다. 정말 모순적인 삶이다. 이런 배달 문화가 되도록 방치한 곳은 어디일까? 배달이 늦게 오면 화를 낸 사람은 누구일까? 그리고 누가 오토바이 질서를 어지럽게 지켜보고 있었을까? 물론 나는 백 퍼센트 남 탓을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다. 하지만 그들은 백 퍼센트 라이더 탓을 했다. 물론 나는 모든 라이더들을 대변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다. 하지만 그들은 모든 국민의 색안경을 대변했다. 나 역시도 우리나라 도로 환경이 질서 있길 바라고 다들 안전해지길 바라고 있다. 그래서 알려주고 싶다. 지금의 이런 정책, 이런 제한, 이런 규정은 오히려 오토바이 운전자를 더 위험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다. 왜 이런 것들이 오토바이 운전자를 더 위험하게 만드는지에 대한 예시도 될 수 있다. 지난 오십 년간 제한을 뒀지만 전혀 변한 것이 없는 지금의 현실이 그 대표적인 예시이다. 그렇게 제한을 하고 단속을 했음에도 여전히 오토바이가 위험하다고 말하는 것은 스스로 그 정책이 잘못되었음을 인정하는 셈인데도 그들의 정책이 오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전혀 변하려고 노력하지 않는 것도 그 대표적인 예시이다.
면허를 일찍 내어주고 교통 흐름도 모르는 어린 학생들을 도로에 나가게끔 내버려 뒀음에도 진짜 위험한 것이 무언지도 모른 채 오토바이만 위험하다고 말하는 저 병신들이 예시이며, 교차로 사고가 빈번히 일어남을 알고 있음에도 굳이 돌아가지 않아도 되는 길을 막아두고 굳이 가도 되지 않은 교차로를 지나게 해두면서 오토바이만 위험하다고 말하는 저 등신들이 예시이고, 배달 플랫폼의 갑질을 방치하고 클레임 전화가 폭주하는 것을 방관했으며 무엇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살아가는지에 관심도 없으면서 오토바이만 위험하다고 말하는 저 허수아비들이 예시가 된다. 정말 안타깝다. 음주운전으로 한 가족을 파탄낸 운전자에게는 또 한 번의 기회가 주어지지만 라이더에게는 그런 기회마저 없다. 예전에 누가 그랬다. 너가 아무리 잘 타더라도 뒤에 차가 와서 박으면 위험하잖아. 맞다. 내 아무리 오토바이를 안전하게 타더라도 뒤에서 박으면 위험하다. 그런데 그 뒤에서 박은 차량 앞에는 오토바이뿐 아니라 자동차가 있었어도 위험하다. 하지만 이 나라는 잘못은 뒷차량 운전자가 했음에도 그 책임은 오토바이 운전자에게 뒀다. 결국 우리는 안전과 위험을 구분하지도 못하는 사람의 정책을 따르며 기계와 사람을 구분짓지 못하며 살게 되었다.